뜨거운 피는 저 붉은 햇빛과 같네. 담력은 무쇠로 만든 듯 뼈는 다진 강철처럼 허풍과 공으로 가득 찬 줄 알았던 중국 고대 샤올린의 계승자 마운틴 타이거 장밍양.
I want the title back.
I want title belt. 중국산 호랭이 마운틴 타이거 장밍양. 장찌레이 같은 중국산이지만서도 프로복싱계의 빅뱅을 일으킨 아시안 최초 헤비급 월드 타이틀 획득. 진심 암만 약해졌지만서도 와일더를 눕힌 건 충격 그 자체. 쏠까 릴스에서 이거 보고 에이아이 영상인 줄. 국산 담배 디스를 좋아하는 모양. 그에 못지않게 UFC 중량급 라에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는 중권러 장밍양. 정말이지 특이한 것은 커리어 중 승리는 죄다 일 라운드 피니시. 정면에서 안으로 파고드는 엘보우, 대치시에 정면에서 정면으로 직선에서 꽂아넣는 offense가 아주 일품. 유에프씨에서마저 죄다 일 라운드 피니시, 사면 피니시 승으로 고공행진. 사실상 네임드 떡밥이 던져졌다. 레전드였던 선수와 만났다. 한때 타이틀전 경험자 현라해 십오 위 라이언하트 앤서니 스미스. 개인적으로 왜 라이언하트인 줄 잘 모르겠지만서도 이따금씩 안면 타격 공포증이 있는 듯한 모습. 그치만 처절하면서도 근성가이. 생긴 건 완전 개깡패의 핏불과 게다가 brawler 같은 offense들로 자칫 개돌러처럼 보이지만서도 안면 펀치 허용을 상당히 아끼는 타입. 해서 안 맞기 위해서 본인의 타격 적중 거리 감각 좋아 불고 brawler지만 의외로 맞장거리에서 맞불치지 않는 원거리 유지력 좋거니와 본인의 리치에서 정확히 날리는 offense로 생각보다 까다로운 아웃파이터에 가까운 brawler. 의외로 수비적이면서도 길리치라 상대들이 자주 들어와줘서 화끈한 라이언하트 스미스. 맞는 건 두려워하지만 승질은 있어서 공격성은 또 좋은 처절한 명경기 제조기. 그치만 죄다 이젠 예디야기 늙은 사자 스미스 영호랭이의 희생양.
Solid leg kicks here as well.
서로 정면에 서서 달리는 엘보 칼전. 태클 빙자에 무릎 꿇고 마는 스미스. 이내 펼쳐질 뻔한 중국스러운 공격. 현 기량과는 별개로 어쨌든 한때 네임드 파이터를 참혹하게 담궈붐시롱. 랭킹 진입과 확실한 입지 확보. 라헤의 아시안 파이터로선 기염을 토해낸 것 아니겠는가. 대륙 십사억의 짜게 아, 아니 중국인을 등에 업은 아시안 최초 라해 랭커 마운틴 타이거 장밍양. 그의 상대 의뢰 실바들이 다 그렇듯 화끈좌 조니워커 드실바. 발 잡힌 채 아주긴 양호들여대 상대를 KO 시키는가 하면 딱 잡아놓고서는 그대로 빡! 날 줄도 아는 백구십 넘는 거한 찐 suicide dive. 개그캐 같지만 난폭한 한방을 지닌 폭한. 맞고 누웠다가도 그립 잡은 상대를 그 자리에서 그대로 후두려 케이오까지 만들어내는 피니시 박스가 아닌 상황에서도 피니시 시킬 수 있는 파괴지왕. 패배도 예술로 승화시키는 그대는 진정 진짜 showstopper. 조니 워커 양주형 라이트 헤비웨이트 십삼 위 대 십사 위 바로 위아래 세대간 층간 싸움. 조니 워커 versus 장민양 Let's get it on. 양주형 곧장 사드론 러쉬. 그러나 자충수로다 밑에 깔리고 마는 터져나오는 듣기 싫은 함성소리. 아, 참고로 이곳은 중국 샹하이입니다. 초반 상위 포지션 무혈 입성에 elbow shot 얻어가는 일단 하위 탈출하기는 했다마는 희한한 것이 탁 잡은 산타 스탠스 전진 압박에 킥 날림 실롱 빠지는 선택하는 워커. 바짝 쫓아가 첫 교전. 더 작은 장민양이 정면으로 압박. 산타 특유의 정면에서 마주본 타격전. 마주본 채 안으로 파고드는 타격에 천하의 워커가 부담을 느끼는 것 아니겠는가. 한창 케이지 싸움 이렇다 할 모습조차 못 보여주는 조니 워커. 쪼개는 얼굴에 빡! 이건 좋았네요. 퍽퍽 불붙자 flying knee. 아쉽게도 짧았다. 괴한 거한의 outfighting. 바짝 쫓는 중국산 타이거. 바짝 좁게 들어올린 양주먹 파고들 것 마냥 압박감 확실히 포스 있는 최근 부진한 성적 조니 워커. 아슬아슬한 아웃스텝. 라운드 후반부 위암 주고 육저글링 십팔 막아내고 엘보 빡! 민양의 blow에 털리는 워커의 자세. 예전 같지 않은 느슨한 움직임의 워커. 유, 유. 십 초 사인 냅다 head kick. 안 뻗은만 못한 라이트 훅. 통뼈 몸에서 나오는 앞손 맞추긴 했다만 예전 같은 질량감이 느껴지지 않는 듯. 민양 elbow 이거 좀 컸던 가운데
And then these elbows right, oh man, that's the signature of a
두 번째 라운드 역시나 동네 한바퀴 양주.
stop.
리치 용한 킥 짤짤이 라이트 킥 구도킥. 민양 카프도 꽤 시카다. 길리치와 두텁한 뼈다구 주거니 받거니 일정 부분 calf kick 싸움에선 다소 우세했지만 쉽게 뚫리는 펀칭거리 여전히 저 좁게 쓴 십일자 가드 후덜덜. 이때 멤버십 한 달에 최저가 삼천 원 calf kick. 살짝 절더니만은 주춤. 갑자기 back step 치는 민양. 들어오지 말라는 라이트. 전진 압박 없이 calf kick 전돌입. 이때 빡! 아주 그냥 둔탁한 사운드. 곧장 십팔 고장난 다리. 골킥 때리듯 추가샷. 그리곤 쏟아지는 매질. 저 큰 거 하니 갖다 뒤에서 존나게 때려 팬다. 이거 뭐 불쌍할 정도로 뚜디 맞는 중국 청년. 어케든 뻐댕기며 escape 치려하지만 민양. 브라질 정글에서 막 사냥하다 튀어나온 듯한 저 괴물에 각 잡고 쏟아내는 드센 pounding 어찌 견딜 소냐. 끝! 스탑이 좀 늦긴 했지만서도 싸늘한 분위기 속에 캔버스 위 아나콘다. 비록 십삼 위로 추락했지만서도 타이틀 근처에서 놀던 워커. 아찔한 미장센으로 인해 자칫 십사억 인구가 Chinese power라 외쳐대 지구가 시끄러워질까봐 심장 아주 기냥 쫄깃했지만서도 다 계획이 있던 outfighting 아니었겠는가. 시계 맞을 때 제일 오다가 아픈 킥, calf kick. 이거 뭐 완전 페레이라 연상케 하는 억센 calf kick. 수렵 활동에 적합할 법한 몸땡이 뼈심이 아주 기냥 돋보였다.
다만 아무리 예전 같지 않은 양주형이지만서도 펀칭으로 자세를 무너뜨린 민량, 한편으론 같은 아시안으로서 민량의 패배가 아쉽긴 하지만서도 근데 그래서 어쩌라고 십사억 인구가 떠들어댈 거 생각하면 지구를 소음으로부터 구해낸 남자 양주형 조니워커 드 실바.
Puts him on the back foot, lands one hard, and he kind of did. He had a really that's
아, 위쪽을 클릭하시면 TV유단잔가의 과거 워커 하이라이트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당시 나레이션이 다소 구리긴 하지만요.